오늘 게임 자신 있나요?
아, 자신 없습니다.
호주 필드를 처음 왔지?
네, 한국에서도 사실 뭐 한두 번 가봤는데 이거 호주에서 처음 치는 처음 필드 나온 거예요.
이거랑
오비 파니까 저도
와!
진짜 힘들어요.
너무 힘드네.
아, 뮤니 데려다주고 와가지고 저 출근 준비하고 있었다가 호삼 형님이 골프장 예약되어 있다고 아, 가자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원래 오늘 일이 있는데 사실 이거 약간 일탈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일 째고 바로 그냥 시드니로 그냥 가버리는 거죠. 뭐지? 아까 자기 그 뭐지?
응, 응, 응.
열쇠는 있어?
잠깐만. 어, 있다.
아, 다행이다. 나 그게 제일 걱정이더라고.
응.
말도 안 하고 왔는데 집 열쇠 없어가 못 들어가면 내가 얼마나 똥줄이 타겠냐고.
응. 괜찮아, 괜찮아.
어.
아, 뭐야, 잘 갔다 와.
어. 도착했습니다. 아, 떨린다. 평일에 이렇게 째고 나온 게 처음이라서 너무 좋습니다. 인싸 우리 호삼 형이 만났습니다.
자, 이거 지금 멀리서 아, 골프를 치게 된 우리 멀리 온 유튜버. 어때, 오늘 게임 자신 있나요?
아, 자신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너무 거기서 미타공에서 이렇게 나오고 싶었어요. 갑자기 문자를 보자마자 아, 이거 치고 그냥 바로 온 거예요.
아, 잘 됐네. 아, 나도 원래 오늘 혼자 뛰려다가 이게 또 같이 하면 또 재밌지. 호주 필드를 처음 왔지?
네, 한국에서도 사실 뭐 한두 번 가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호주는 캐디가 없어서 이 모래를 자기가 갖고 다녀야 돼.
네.
갖고 다니면서 자기가 divot을 내면 그걸 자기가 수리를 해줘야 돼.
아, 네. 아,
만들었을 때 여기다가 딱 걸고.
음.
근데 아, 이 좋은 영상을 보니까 이 스윙이 너무 좋아서 아, 이게 다 뽀록 나겠는데?
프로님이랑 어디 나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이걸 하, 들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다. 그럼 카트 타고 다니는 거는 돈 내고 저걸 타고 다니는 거고.
저거 하려면 이십 불 더 내야 돼.
아, 아, 이런, 근데 이런 게 있는 거 진짜 좋네요. 아, 이 역사적인 이 순간입니다. 이거 호주에서 처음 치는 처음 필드 나온 거예요.
이거랑 나랑
한번 보시죠. 지기네. 와, 와, 나이스 샷. 오,
삑사리보다는 조금 나가는 걸로.
아,
쓰는 게 더 쉬울 거야.
아, 끄는 거예요.
어.
오비가 없으면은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오비, 오비 파니까 저는 저는 세 개 치면 한 개 오비 나거든요. 특히 드라이버.
오비 맥주 같은 거 안 마셔도 되지.
호삼이 공이 절, 절로 갔어요. 세 번 만에 그린에 올라갔습니다. 이게 파포예요? 파포. 세 번 만에 뭐 그린 올라간 거에 만족하고 저기 있습니다. 올라갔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네. 한국에서는 되게 쫓기는 느낌 많은데 여기 보십시오. 이게 아무도 없네요. 이게 너무 좋다. 카트 끌고 막 소풍 나온 느낌. 퍼팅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원래 이거 골프 플레이 영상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니거든요. 그래도 혹시나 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거리면 운 좋으면 파도 할 수 있지 않을까. Nope. 일곱 걸음. 와! 와! 들어갔다.
뭐, 뭐야, 뭐, 뭐, 뭐 필드를 처음 나와.
와. 와. 필드 나서 처음 파 한 것 같은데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파. 이 처음으로 파를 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말도 안 돼.
아, 진짜예요.
말도 안 돼.
아, 여러분들 진짜 처음으로 파를 한 거예요. 진짜 거짓말 아니고. 막 심장이 터질 뻔했어요. 와. 나이스 샷.
어, 좋다.
아, 너무 세다. 이거 뭐 하는 거야?
퍼터만. 아, 아홉이고 나 열. 내 적을게.
왔다.
넘어가서. 아, 드라마 같은 샷을 한번.
아하. 근데 이 동네도 파리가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저희 동네가 당연히 소동 때문에 더 많은 것 같아요.
내 이게 지금 파쓰리에서 지금 열한 개 했어.
지금
이거면 이거 아마 점수 측정 불가할걸?
파쓰리 아닌 것 같은데, 이 거리가?
자, 우리가 지금 뭐였지?
우리가 이 뒤에서 이 잘못 적었네. 이게 우리가 여기부터 돌았잖아요.
아, 그렇네.
네.
너무 잘하는데. 내기가 아닌 게 정말 다행이지. 오늘 망할 뻔했네 아주.
비슷한데요, 지금 점수가? 거의 동타예요.
그렇진 않아. 존이 너무 잘 치는데요. 이거 뭐 저의 홈구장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예요. 연습을 다시 해야겠습니다. 골프는 멘탈의 게임이라고 하더니 저의 멘탈이 조금씩 사라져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존이 지금 두 번 만에 그린에 올려서
와. 와.
인생 최고의 벙커샷이 나왔습니다. 벙커 탈출 성공.
근데 여기 나 한 번도 똑바로 간 적이 없어. 여기.
이게 좁아요.
오? 근데 한국에 비하면 좁지 여기가. 존의 공은 왼쪽으로 빠지고 저의 공은 오른쪽으로 빠지고. 저는 운이 좋아서 튕겨서 똑바로 왔어요. 어? 내 공이 아니네? 내 공이 아니야. 내 공이 아니야. 공인 줄 알았어. 아, 내 공이 제 공이 아니네요. 어쩐지 너무 잘 왔다 싶었어.
카트 타고 이제 운동이 되겠습니까 저거? 공도 찾으면 실력도 좋아지고 파리도 하나씩 먹으면서 단백질도 보충하고. 이 필드를 전부 다 걸어 다니니까 와, 큰 골프장은 좀 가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아, 작은 골프장 가고 싶다 이 생각이 듭니다. 카트를 돈 내고 타고 다닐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십 불이래요. 제 생각에는 이거 끌고 다니면서 공 치는 게 훨씬 건강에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힘은 좀 들겠지만 더 좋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근데 좀 힘들긴 하네요. 배도 이제 슬 고프고. 아,
여기는 여기 들어가면 되는데 모자를 벗고 가야 돼.
음.
아니 스파이크인데 쇠야?
아, 이거 아닌가? 아니 아니요.
아, 쇠 아니야, 쇠 아니야.
아, 괜찮아요. 아, 좋다. 맥주 한잔 할까요? 체이스랑 그냥 아, 아, no, 남의 아, 좋다.
아,
아, 오늘 뭐 저 휴가 같아, 휴가.
이게 확실히 달라. 그 생맥주는 다르잖아.
맞아요.
나인홀 쉬고 새롭게 아주 저의 잔인한 샷을 보게 될. <laughs> 어, 이 형 왜 실력을 숨겼나 할 정도로 깜짝 놀랄 샷을 보여줬어. 이 날씨도 선선해지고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딱 좋아. 기대해 주십시오. 파포 존부터 가겠습니다.
아, 네. 너무 많이 바르는 거예요? 너무 많이 바르는 것 같다.
이거 뭐 거의 팔토시 수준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다리도 그거 좀 나눠서 다리까지 발라야지.
아, 근데 진짜 하, 잠깐 반나절 했는데 이게 와, 이거 진짜 많이 타요.
그러니까 얼굴도 발라야 돼, 얼굴.
이쪽에, 이쪽에 있는 집들은 좀 집값이 싸겠다.
일부러 넘기려고 넘긴 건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 거야. 이게 보인대.
아,
이게 이게 쳤는데 나간 거랑 저기를 하고 한 게 그 느낌이 있나 봐.
아, 씨씨티비?
자세, 자세라든지 아마 카메라가 있을 거야.
어, 씨씨티비 있네. 아, 그, 아. 그다음에 철조망 사이에 끼었을 수도 있겠다.
사람이 그럴 수.
와, 저 나이스 샷.
오.
오늘, 오늘 오잘공인데, 오잘공.
그대로 옆에 가는 거예요. 몸 가만히 있고.
어?
그러면 이게 뭐예요? 어깨 회전이 되는 거잖아요.
어.
가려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몸이.
오.
이렇게 가서 들어서 이제 하체부터 해서 치는 거죠.
우리 존의 명강의.
자세는
명강의 후 십 미터를 날리는 신공을 보여주셨습니다.
아, 저 나이스 샷.
오.
완전 등산입니다, 등산. 여러분, 골프가 진짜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와, 살 한 일, 이 킬로그램 빠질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아, 그리고 이거 저도 이거 좋은 거 하나 사야 되겠다. 물 옆에 이제 그린 올라갔습니다. 하, 기가 막히네. 오, 좋다. 아, 방금 엄청 좋았는데요.
어?
이 one point 레슨이 약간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우, 아주 훌륭한 one point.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아, 진짜요? 아, 어, 좋아.
아, 지금 좋잖아. 아주 좋아지지 않았나, 지금?
샷이 구질이 좋아졌어요. 좀 제가 치는 거는 진짜 이상하게 쳐도 이 워낙 유명하신 프로님한테 배운 거라서 배운 건 잘 배웠어요.
아, 좋았어. 그러니까 진짜 제대로 배워야 돼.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제가 여기서 넣으면 버디. 아까 이라고 넣었거든. Nope. Nope. 아,
보기.
나이스 샷. 끝나가는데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이제 호주에서 필드를 나와봤는데 느낀 점은 한국에서의 필드보다 운동량이 한 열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열 배. 한국은 오비가 나든 뭐가 어떻든 공을 아예 좀 찾기 애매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을 뿐더러 뭐 옆 코스에 넘어가면은 뭐 찾을 수도 없을 뿐더러 좀 그렇 오비티에서 치고 또 카트 타고 갔다가 퍼팅하고 이렇게 끝인데, 여기는 다 끌고 다니고 다 걸어 다니고 코스도 훨씬 넓고 진짜 빡셉니다. 그래도 운동은 많이 되고 공기도 좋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힘들어요.
저희가 십칠 번 홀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힘드네요. 경기력이, 경기에 집중을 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골프가 이 멘탈의 게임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이브리드로 쳐가지고 여기 이 정도까지 왔습니다. 이거 한 발, 두 발, 요거까지 한번 딱 완성 한번.
아! 대단해.
와.
그게 원래 카메라 두 대로 찍었는데 고프로의 마이크 단자에 녹음이 안 된 거야, 이게.
네.
잭이 연결이 잘 안 돼. 그래갖고 내가 오늘 거기 고무줄 감아놨잖아. 혹시나 빠질까봐. 하나, 둘, 셋. 왜, 왜 얼굴 작게 뒤에가 있는 거야? <laughs> 왜 봐봐, 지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진이야, 이거?
동영상.
아.
감사합니다. 경상도 존이었습니다.